오늘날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급속도로 변화하고 있으며, 이러한 변화는 다양한 기술 혁신과 기업 간의 경쟁을 통해 더욱 가속화되고 있습니다. 최근 아마존은 엔비디아와 구글에 맞서기 위해 최신 AI 칩인 트레이니엄 3를 출시했습니다. 이 칩은 일부 데이터 센터에 설치되었으며 고객들에게는 이번 주 화요일부터 제공될 예정입니다. 이는 AI 연산 능력을 크게 향상시킬 것으로 기대됩니다. 한편 구글의 지원을 받는 인공지능 스타트업 앤트로픽은 2026년까지 IPO를 준비 중입니다. 이 회사는 법률회사 윌슨 선시니를 고용하여 상장을 준비하고 있으며, 이는 AI 산업 내에서의 자금 조달과 기업 가치 상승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AI 스타트업들이 자본 시장에서 더욱 활발히 활동할 수 있는 기회를 제공할 것입니다. 구글은 최근 자사의 AI 모델 제미나이 3의 부상으로 인해 AI 경쟁 구도에서 새로운 전환점을 맞이하고 있습니다. 과거 챗GPT의 등장은 구글에게 큰 위협이 되었으며, 당시 CEO였던 순다 피차이는 이를 코드 레드 상황으로 간주했습니다. 이제는 샘 알트만이 구글의 제미나이 3를 주목하며 경고를 발령하고 있습니다. 이는 AI 모델 경쟁이 더욱 치열해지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이러한 기술 발전은 시장 경쟁 구도에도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AI 칩과 모델의 성능 향상은 기업 간의 경쟁력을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으며, 이는 곧 시장 점유율과 수익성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특히 AI 기술의 발전은 데이터 처리와 분석의 효율성을 높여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을 촉진할 것입니다. 정부와 규제기관의 정책 변화도 주목할 만한 부분입니다. AI 기술의 발전에 따라 개인정보 보호와 데이터 사용에 대한 규제가 강화되고 있으며, 이는 기업들이 기술 개발과 운영에 있어 새로운 도전 과제를 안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이러한 규제는 기술 발전의 속도를 조절하고 소비자 보호를 강화하는 데 중요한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AI 및 IT 산업의 지속적인 성장을 전망하고 있으며, 특히 AI 기술이 다양한 산업에 미치는 긍정적인 영향을 강조하고 있습니다. 연구기관들은 AI가 의료, 금융, 제조 등 여러 분야에서 혁신을 이끌어낼 것으로 보고 있으며, 이는 경제 전반에 걸쳐 생산성과 효율성을 높일 것으로 기대됩니다. 향후 기술 발전은 더욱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보입니다. AI 모델의 성능 향상과 데이터 처리 기술의 발전은 새로운 비즈니스 모델과 서비스의 출현을 가능하게 할 것입니다. 또한 이러한 기술 발전은 글로벌 경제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칠 것으로 예상됩니다. 결론적으로 AI 및 IT 산업은 기술 혁신과 경쟁 구도 변화, 규제 이슈 등 다양한 요소가 복합적으로 작용하며 빠르게 진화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산업 전반에 걸쳐 새로운 기회를 창출하고 있으며 앞으로의 기술 발전이 가져올 새로운 가능성에 대한 기대가 커지고 있습니다. 최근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급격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오픈 AI의 CEO인 샘 알트먼은 내부 메모를 통해 Code Red 상황을 선언하며 챗GPT의 개선을 위한 자원 집중을 지시했습니다. 이는 경쟁사들의 빠른 발전에 대응하기 위한 조치로 다른 프로젝트의 진행이 지연될 것이라고 합니다. 이러한 움직임은 AI 시장의 경쟁이 점점 치열해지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오픈 AI는 최근 챗GPT의 서드 파티 앱 통합을 발표하며 새로운 기능을 시범 운영 중입니다. 이는 사용자 경험을 향상시키기 위한 노력의 일환으로 광고 관련 우려를 불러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변화는 AI 기술의 활용 범위를 넓히고 사용자와의 상호작용을 더욱 풍부하게 할 것으로 기대됩니다. 구글의 제미니 3 개발 속도가 오픈 AI에 큰 압박을 주고 있습니다. 이는 오라클과 마이크로소프트가 오픈 AI에 큰 투자를 한 상황에서 구글의 빠른 발전이 이들 기업에게도 도전 과제가 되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AI 기술 경쟁이 치열해지면서 각 기업은 기술 혁신과 시장 점유율 확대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시장 경쟁 구도의 변화는 AI 및 IT 산업 전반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기술 개발에 더 많은 자원을 투입하고 있으며 이는 기술 발전의 가속화를 불러일으킬 것입니다. 이러한 경쟁은 소비자에게 더 나은 제품과 서비스를 제공하는 긍정적 효과를 가져올 것으로 보입니다. 한편 AI 기술의 급속한 발전은 규제 이슈를 불러일으키고 있습니다. 각국 정부와 규제 기관은 AI 기술의 윤리적 사용과 데이터 보호를 위한 정책 마련에 고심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기술 개발과 함께 규제 준수에도 신경을 써야 한다는 것을 의미합니다. 산업 및 시장에 미치는 파급 효과는 다양합니다. AI 기술의 발전은 생산성 향상과 비용 절감을 가져올 수 있지만 동시에 일자리 감소와 같은 부정적 영향도 초래할 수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변화에 대한 균형 잡힌 접근이 필요합니다. 전문가들은 AI 기술이 앞으로도 계속해서 발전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특히 자연어 처리와 머신러닝 분야에서의 혁신이 두드러질 것으로 보입니다. 이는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AI 기술의 적용이 확대될 것임을 시사합니다. 향후 기술 발전과 산업 전망은 긍정적입니다. AI 기술은 의료, 금융, 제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혁신을 주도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러나 이러한 발전이 사회에 미치는 영향을 면밀히 검토하고 적절한 규제와 정책을 마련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결론적으로 오픈 AI의 Code Red 선언은 AI 및 IT 산업의 치열한 경쟁을 반영하고 있으며 이는 기술 발전과 시장 변화에 중요한 영향을 미칠 것입니다.
기업들은 기술 혁신과 규제 준수를 통해 지속 가능한 성장을 도모해야 할 것입니다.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현재 급속한 변화를 겪고 있습니다. 특히 인공지능 분야에서는 구글과 오픈AI 간의 경쟁이 치열해지고 있습니다. 구글은 최근 AI 기술을 강화하며 시장에서의 입지를 공고히 하고 있으며, 이는 오라클과 마이크로소프트에게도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경쟁은 AI 기술의 발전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기업들은 더 나은 성능과 혁신적인 솔루션을 제공하기 위해 노력하고 있습니다. 최근 IT 산업에서는 인도의 노트북 시장이 주목받고 있습니다. 다양한 가격대의 노트북이 출시되면서 소비자들은 빠른 프로세서와 대용량 저장 공간을 갖춘 제품을 합리적인 가격에 구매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특히 70루피 이하의 노트북은 성능과 가격의 균형을 잘 맞춘 제품으로 평가받고 있습니다. 애플은 인도 정부의 사이버 안전 앱 사전 설치 요구에 반대하고 있습니다. 애플은 사용자 프라이버시를 이유로 이러한 요구에 응하지 않을 계획이며, 이는 인도 시장에서의 규제 이슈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정책 변화는 글로벌 IT 기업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한편 음악 산업에서도 기술의 영향이 두드러집니다. 로제와 브루노 마스가 애플 뮤직의 연말 글로벌 송 차트에서 1위를 차지하며 음악 스트리밍 플랫폼에서의 경쟁이 심화되고 있습니다. 이는 음악 산업의 디지털 전환을 가속화하고 있으며 아티스트와 플랫폼 간의 협업이 더욱 중요해지고 있습니다. AI 및 IT 산업의 경쟁 구도 변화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전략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AI 기술의 발전은 기업들이 데이터 분석과 자동화 솔루션을 통해 효율성을 높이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전문가들은 이러한 기술 발전이 향후 산업 전반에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전망하고 있습니다. 또한 최근의 기술 혁신은 소비자들의 기대치를 높이고 있습니다. 고성능의 노트북과 스마트폰은 이제 일상적인 도구로 자리 잡았으며 소비자들은 더 나은 사용자 경험을 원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업들이 지속적인 혁신을 통해 시장에서의 경쟁력을 유지해야 하는 이유입니다. 정부와 기관의 정책 변화는 IT 산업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습니다. 특히 데이터 프라이버시와 보안에 대한 규제는 기업들이 준수해야 할 중요한 요소로 부각되고 있습니다. 이러한 규제는 기업들에게 새로운 도전 과제를 제시하는 동시에 소비자들에게는 더 안전한 디지털 환경을 제공하고자 하는 노력의 일환입니다. 향후 기술 발전은 AI 및 IT 산업의 지속 가능한 성장을 이끌 것으로 기대됩니다. 특히 AI 기술의 발전은 다양한 산업 분야에서 혁신을 촉진하고 있으며 이는 경제 전반에 긍정적인 파급 효과를 미칠 것입니다.
연구기관들은 AI 기술이 의료, 금융, 제조 등 다양한 분야에서의 응용 가능성을 높이고 있다고 평가하고 있습니다. 결론적으로 글로벌 AI 및 IT 산업은 기술 혁신과 규제 변화 속에서 지속적으로 발전하고 있습니다. 기업들은 이러한 변화에 대응하기 위해 새로운 전략을 모색하고 있으며, 이는 시장 경쟁력을 강화하는 데 중요한 요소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기술 발전은 더욱 빠르게 진행될 것으로 예상되며, 이는 산업 전반에 걸쳐 긍정적인 변화를 가져올 것입니다.